네, 안녕하세요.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. 자, 오늘은 명사절, 형용사절, 부사절, 바로 접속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접속사에 문장이 와서 우리 주요 사품사라고 했죠? 주요 사품사 중에서 명사절, 또 형용사절, 부사절을 만들어서, 자, 명사절은 자, 기본 우리가 that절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that절. 자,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, 관계부사도 있지만 관계대명사를 대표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부사절이 있습니다. 자, 명사절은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형용사 역할, 부사절은 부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절 만들기 한번 보겠습니다. 접속사에다 문장을 합쳐져서 명사절, 형용사절, 부사절이 되는 거죠. 자, 명사절은 일 번 방, 사 번 방, 삼 번 방. 자, 그 다음에 형용사절이면 명사를 수식하는 거고 선행사 수식하는 겁니다. 부사절은 육 번 방이 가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의미를 해석하면, 자, 명사절은 뭐뭐하는 것이 될 것이고요. 자, 형용사절, 관계대명사는 뭐뭐 할, 뭐뭐 하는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부사절은 자, 이유, 시간, 조건, 양보 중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 자, 방법을 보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. 동사 뒤에 that절 왔죠? 문장이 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. 명사절. 자, 일 번, 이 번. 어, 비동사 뒤에는 뭐죠? 삼 번. 자, 문장이 와서 보어 역할, 삼 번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형용사절 일 번, 이 번, 사 번인데, 자, 명사 뒤에 수식하는 관계가 되겠죠? 자, 얘는 어, 관절이라고 저희가 표현해 줍니다. 형용사절입니다. 자, 일 번인데 동사가 여가 있고 삼 번이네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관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 자, 부사절은 일 번, 자, 이 번, 육 번에 접, 접속사가 부사절이 돼서 육 번이 됩니다. 자, if 부사절이죠. 육 번. 자, 도치됐고요. 일 번, 이 번, 사 번 구조입니다. 자, 이 시간에 접속사로 우리가 절 만드는 거 공부해 봤습니다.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.